무너지거나 떨어질 위험이 항상 도사리는 타워크레인 설치, 상승, 해체 작업 현장. 재해를 부르는 원인은 앞서 잠시 언급했는데요. 제도적 문제는 개선 노력을 통해 점차 나아지리라 기대합니다. 그렇다면 타워크레인 재해, 특히 중대재해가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설치, 상승, 해체 작업 속의 숨은 위험 요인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설치 작업 시의 위험 요인으로는 telescopic shoe 장착 불안전과 마스트 받침목의 고정 불량이 대표적입니다. 상승 작업엔 많은 위험 요인이 있는데요. 양쪽 지부 균형이 맞지 않거나 telescopic 케이지 상부 고정핀 두 개소를 완전히 체결하지 않았거나 마스트 대차레일 상차 상태가 바르지 않거나 마스트가 대차레일에서 이탈하거나 체결 볼트가 파손되는 등의 요인들이 대표적입니다. 해체 작업 시의 위험 요인으로는 telescopic 작업 발판의 핀 제거를 잘못하거나 지부 인양 위치 선정이 잘못되어 지부가 파손되거나 지부 해체 중 와이어 로프가 끊어져 지부가 떨어지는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기술적 위험 요인이 재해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타워크레인 작업의 안전을 위한 출발은 안전인증 및 검사, 작업계획서 작성에서부터입니다. 안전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해야 되고 정기적으로 안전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작업계획서에는 타워크레인의 종류, 형식, 작업 도구, 장비, 가설 장비 및 방호 설비, 설치, 조립, 해체 순서, 작업 인원의 구성 및 역할 범위, 지지 방법 등을 명시합니다. 이후의 작업은 작업계획서에 정해진 순서에 따라 진행하고 작업구역에는 관계자 외 출입을 금지합니다. 비, 바람, 눈 등으로 기상 상태가 불안정할 땐 작업을 중지합니다. 또한 타워크레인 화물을 운반하는 도중 훅이 지면에 닿거나 권상 작업 시 트롤리 및 지부와의 충돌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는 권상 및 권하 방지 장치, 지부 길이에 따라 정격 하중의 일 점 영오 배 이상 권상 시 경보가 울리고 권상 동작을 정지시키는 과부하 방지 장치, 그리고 속도 제한 장치, 비상 정지 장치 등 타워크레인 각 구조부마다 설치된 방호 장치의 이상 유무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타워크레인을 자립고 이상의 높이로 설치하는 경우엔 건축물 등의 벽체에 지지하도록 합니다. 타워크레인 작업은 잘못된 수신호로 중대재해를 불러온 경우가 그 어떤 작업보다도 많은 편입니다. 따라서 일정한 신호 방법을 지정하고 정확하게 신호해야 합니다. 인양하는 물건이 떨어지는 등 타워크레인의 작동은 항시 위험 요인이 되므로 타워크레인 운전자는 운전 위치를 벗어나지 않아야 하며 정격 하중, 운전 속도 등은 운전자 또는 작업자가 보기 쉬운 곳에 부착해 놓아야 합니다. 가장 많이 발생하는 떨어짐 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안전난간 등의 추락방지 시설을 갖추고 높이 이 미터 이상의 장소에서 작업할 땐 안전대를 착용하도록 합니다. 물론 머리를 보호하는 안전모 착용과 안전화 착용은 필수겠죠. 지금까지 타워크레인 작업의 유해 위험 요인과 재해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 함께 알아봤습니다. 도심 속 출퇴근길, 어디서나 한 번쯤은 보이고 한 번쯤은 그 곁을 지나지만 대부분의 시민들이 그러하듯 저 역시 평소 작업 현장의 위험을 깊이 생각해보지 못했는데요. 이 시간 함께하면서 작업자분들이 새삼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간에게 공포감이 극대화되는 높이로 알려진 십오 미터를 훌쩍 넘어서는 아찔한 높이. 공포를 이기고 그 위에서의 작업이 익숙해진다는 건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순간의 착오 하나에서 비롯되는 결과가 그 어떤 작업 현장보다 참혹한 만큼 매 순간 안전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시기 바랍니다. 도처에 숨어있는 위험, 그 위험을 보는 것이 곧 안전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위험을 보았다면 현장에서 바로 제거해야 합니다. 작은 일부터 조심하고 나 자신부터 먼저 실천할 때 안전은 지켜질 수 있습니다.